촬영을 많이 했단다, 이거.
나는 전봇대가 없어, 이거.
이거 정보 있잖아.
이거 드라마 촬영도 하고.
엽기적인 그녀도 했고,
물 저 있네, 물.
이런
드라마 센터. 이거 분위기 좋네. 애기랑 오면 좋겠네. 어? 저렇게 치는 것도 없고.
상간포차도 여기서 촬영했네. 여기 뭐 그럴 만한 장소가 있었나?
요거라, 여기 다 알아. 아니, 이거 그리려 그러면 한도 끝도 없어. 이 걷고 싶더라고. 가는 데는 요인데, 근데 등산로가 다 있어. 근데 뭐 특별히 볼 게 없어. 그리고 이런 데는 출입금지 구역이더라고. 근데 우리가 차가 이쯤 와가지고, 요 숲속길을 안 걸어서 좋네. 생각보다 그늘도 지고 좋네, 이거. 이 바위 멋있더라.
아, 이거
여기 트레킹 코스가 무지 길어. 이거 타고 가는 게 좋겠다.
아, 이거 또, 이거.
현위치가 어디라?
우리가, 이 청원사가 요거라.
야, 이게 산성이네.
음.
성아, 산성이면 이게 마을이 있었다는 거 아니라?
가림사고, 요 위에가 전체가 이렇게 이렇게 쭉 둘러서 산성.
산성.
요 밑에가 요 보이는 산성. 이렇게 올라가면 요거 다 구경할 수 있다고. 근데 이걸 다 봐도 되고 뭐 시간이 있으니까 요 소나무,
우리 저거 보면 돼. 고모산성 생각하면은.
요 소나무도 멋있어. 저거 찍어야 보여주더라고.
또 저면, 네 번째 계단에 좀 올라갔어.
저 소나무 같은.
맞아, 소나무 참 오래됐네, 그래.
근데 여기는 이 바위에다가 낙서를 안 해놨잖아, 이런 바위에다가.
아, 돌은 얹어놨는데.
이거는 좀 뭐야, 어?
응.
선비들이 놀러 오는 자리가 아니잖아.
이게,
앉아, 앉아. 아이고.
아, 저. 어디야 제대로 나오지?
나도 설 사람 서고, 앉을 사람 앉고.
나예.
아니다. 한 칸 더 올라가고.
아,
아이.
야, 햇빛 났다. 이거는 햇빛 날 것 같더라.
자, 하나, 둘.
셋!
일로 와. 같이 서.
요 올라가서, 저렇게 가서 하면 밑으로 밀다봐. 멋있어, 여기가. <laughs> 그냥 허벌판에 옥녀보고시 덕현하는 봉우리다. 우리는.
하나, 둘, 셋.
화이팅!
이 사람에, 가림,
자, 하나 하나 찍고.
어떤 사람은? 아름다울 같던가? 림은 이쪽에 림자를 많이 쓰더라고.
아따, 이거 바위 봐요.
잠깐만. 이렇게. 하나, 둘.
와, 이건 예술이다. 조금 잘 됐다. 하나도 예술이네. 나 100년은 됐겠네. 물 줘. 천천히가 <laughs> 환우가 있었는데.
어?
천천히가 땀나요.
왜?
햇빛 나는데.
안 맞는데.
어? 이것도 돌장만 많이 쳐놨네. 야, 야, 이거 애기도 났어. 일로 와봐. 엄니고 이리 올라가서 여기서 또 애기가 났어.
아니, 오늘 생명이 대단해. 야, 이것도 새끼 뭐, 아.
이것도 갖고. 이거도 한번 올라가 봐도 된다 그러던데.
응. 자, 올라가려면 들고 가.
이거 멋있다 그러더라고. 이거는 딱 햇빛 날 것 같더라고. 내가 오늘 그거 보니까. 아우. 아, 좋다. 이거 그냥 앉으면 붙여네.
앉아만 붙여라.
어. 그리고 자대도 있어.
앉아봐. 앉았다 나와.
야, 이 소나무 봐라, 이 소나무. 아, 이쁘다, 소나무.
너무 참 싱싱하게 싱싱하게. 싱싱해.
야, 바람도 불고 끝내준다. 야, 여기만 뭐, 씨발, 개코나 쌀도 다 저 농사지가 지고 올라왔어야 될 거 아니라.
야, 돌 한 개 주봐. 어? 아이고.
그래, 다 이거. 그러니까.
그럼 무슨대로 뒤지는 거지 뭐.
아니, 먹을 거 잔뜩 갖다 놓고 그냥 피난 오면 되지.
아니, 연 산성이라니까. 여는 이제 누가 지키는 대로.
그러니까.
그러니까, 서로 함락하려면 애먹지 그러니까. 밑에서.
아니, 함락한 그러니까 이후에 올라와 있으면 머슴들은 저 밑에서 다 지고 올라와야 되니까. 아, 고한다.
아니, 뭐, 여기서 뭐, 살아남으려고 하면 다 치고 올라와야지, 뭐.
야, 저기 인정 언제 났다 인정.
그러니까 전쟁 찾아오면 일로 다 괜찮으니까 여기서 이제 한탕하는 게.
이런 바위는 가는 쭉 생각이 나네. 이 정상에 느티나무가 이렇게 많아. 한두 나무가 아니네.
말이 있는데.
이게 400년 됐다 그러던가. 와. 좋아, 좋아, 좋아. 이제 성에 왔네.
전망대가. 아따.
이걸 뭐라 그러던데. 물고양이 그죠. 여하고 여하고 저 많아.
이야. 아따.
앞쪽 산들이 낮아가지고.
저쪽에 건강하고인가 보네.
되게 넓네. 강폭이.
이거는 시계가 굉장히 멀리 나온다. 이쪽으로는.
높은 산이 없네. 전부 다 나지막한 산이 이것이 높은 산이 없으면.
그 낮은 산인데.
어?
응? 우리 왜 봐서?
이거 옛날에 뭐 있었는가 보다. 뭐 성곽 같은 거 이런 거 있었나 보다. 성곽이 아니고 누가
막루 아니라 이게 산성이니까, 그지?
뭐 그런 거 했던 것 같아요.
보초. <laughs> 우리는 보초. <laughs>
지서. <laughs>
가자, 사랑나무.
네가 들고 갈래?
여기서 이거 뭐 다
참 나무 크네.
400년 정도밖에 안 됐다 그런 것 같아. 이거는 다시 복원한 거네, 그지? 성은.
이건 옛날 쌓아놨는 거 복원해가지고 때가 한 개도 안 묻었는 것 같다.
그래.
그래, 복원한 거 맞아. 무너진 거
그러니까.
나는 오늘 예전에 보고상품, 보고 나갔을
추스려 놓은 거야.
아, 이거 봐.
그.
이게, 원래 선생님, 돌 줬고, 저거는 이제, 그거 아니야, 이거. 이게 다 돌 받고, 돌 갖다 다
야, 여기 화각에 보면 이 나무 엄청 나오던데 여구나.
저 멀리 보이는 데가 금강하구둑 있는 데가 선생이라네. 다 보인다는 데서. 아, 이 뿌리가 또 한탈 한다네, 이게. 뿌리.
요거 아니다? 사랑나무 요 가지가.
그래가지고, 업어 찍으면, 다 나와, 이어도 나오고. 요거 맞아, 요거.
어부 잘 찍어봐.
요걸 여러 가지 찍으면, 여기가 반대로 딱 업으면 딱 하트가 딱 나와. 요 사진 포인트 있잖아.
자, 돼지가 커.
일로와, 일로와, 요라.
파스타.
사랑나무가 어떤겨?
요.
아, 거기 뭐 요거 있나?
하트의 반쪽.
아, 하트 반쪽.
그래, 요거를 편집해가 만들어. 그러면 이쁘게 나와. 진짜로 하트로 딱 나와. 이렇게 해가지고.
어디 하트 반쪽이라.
앉아봐, 내가. 내가 보여줄게. 여기 하고 나서.
안 보이는데?
야, 와도 안 보인다.
응.
어디?
몰라, 하트 반쪽이래. <laughs>
난닝구 보이는데.
나무까지 빼 안 보여. <laughs>
난 난닝구만 보이는데.
아, 여기서 앞에가?
둘, 셋. 아이, 우리 머리 왜.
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
일로 와.
요거 잠깐만, 잠깐만.
땡기, 땡기.
요거. 아,
역광이 돼갖고 엄청 안 나와.
응.
일로 와, 그러니까.
바람이 안 부네. 아.
잠깐만, 저, 돌았어 봐.
돌아서면 찍기 힘들걸.
요거?
또 누구 왔네? 우리 말고도.
확실히 애가 다르네.
뛰어 올라와.
날라댕기, 날라.
건너가 성이 엄청. <laughs>
이거는 사랑나무 빛이 안 나온다.
일로 와, 그러니까.
안 나와요, 이거.
일로 와.
아까 여기가 맞아.
와, 와, 와.
일로 와, 같이 서. 같이 서야지, 만들어야. 일로 와.
여기가 위에는 노균관리, 요 위에도 가면 뭐 건물 있어.
자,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이거?
아무거나.
<laughs> 아무거나.
아무거나, 아무거나, 아무거나 해봐. <laughs> 아무거나 해봐.
깡땡이. <laughs>
<laughs> 설명해봐. 어떻게 사랑나무라는지.
아, 이거 안에.
나는 들어도 이해가 안 가.
아, 그냥 보여줘야 알지, 뭐.
요거 이래, 요거.
저기서 보면은,
보여?
어디서 보면.
아, 내가.
여기서 보면은, 지금 저 가지 있지? 저 가지를 해갖고, 요래 반원을 그리잖아.
뭔가.
반을 펼치면은,
아, 밑으로.
이제 알겠다.
그걸로 해갖고, 미러를 만들면은,
아, 저 위가 요거. 아, 요거. 아, 요래. 뭔 소리가 했네. 아, 이제 알겠다. 알겠다. 아, 저거 없나 몰라, 요래.
이제 알겠어, 다.
빌걸 다 만들어.
뭐야?
어?
이봐.
저거 없네, 그래.
이리 와봐, 이리 와봐, 여기 있네. 사진.
봤어, 봤어, 봤어.
요걸 누르면 요래 나와.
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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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네, 요거, 요거, 요거네, 그래.
요렇게, 요렇게. 어. 요거를 해가지고 반대로 딱 돌려 옆에다가 해가지고 반대 붙이면 요래 나와요. 뭔데 지금은 딱 요렇게 나와요. 보이지?
요걸로 한번, 요걸로.
이렇게 내가 이걸로 보여줘야지 알지.
우리 그때 설명 안 하면 모른다니까, 그래.
그렇게 소원 빌고 이러는 사람들이 여기 와서 우리 사랑이 이루어지게 해주세요. 이러는데 일로 일로 좀 하고.
좀 걷자.
아, 이 좋네. 바람도 좋고.
바람도 좋고 좋대요. 잘 왔다요. 멋져? 멋져, 그래요.
뭐 여기도 건물이 있어. 여기선 안 보이도 요 안에 건물
뭐 충일사 같은 거 그런 거 있는 거 아니라?
모르겠어. 뭐 하여튼 뭐 있더라고. 그냥 여 자체만 해도 가슴이 탁 트이네 그냥.
그러니까
해맞이 저 행사장이네.
아니, 이 근동은 다 보이네. 그러니까 여기 군사들이 요청지고 그러지.
아니 익산, 부산, 서천 다 보인다잖아 여기가.
다 보이네, 이거.
나보고 처음 만난가 보네. 야야 이렇게. 이 밑으로 생기더라고.
일로, 일로, 일로.
얘는 기 올라오라 그래도 못 올라오겠다. 이게 뭐 화살 들고 서 있으면, 어?
이 사적
소나무가 가지고 의자를 특이하게 만들었네.
그렇네.
소나무로 만들면 안 돼. 이분 다. 근데 이 안에 건물들은 못 들어가게 해놨더라고 전부.
못 들어가게 해놨겠다.
여기 이리 차 올라오는 데는 그 솔로는 가봤자 아무것도 없어.
얘는 샘터라.
아, 이런 게 있었네.
음령 금지.
그래, 예전에 재미있잖아, 그지, 이게.
자, 정우가.
아, 여기 펜스가 있었네.
물 한 모금 할 거라.
음령 금지라고 돼 있는데 뭔 물어요?
그럼.
아니.
그래, 예전 성일조가 이 물이 있어야 되는데, 이제.
물 많아.
그래서 버티지.
에이, 퍼먹으면 먹어도 아무 지장 없어. 깨끗해. 이거 청소만 하면.
그래, 이게, 참, 이게 생명수인데 예전에 이거지.
이거 말고.
열을 싸울 때. 참.
야, 저런 산 꼭대기 물이 있냐 그래.
그래. 그러니까 이게,
아, 지붕을 조금 더 높게 해놨지.
이거 생명이야, 생명.
그러지. 어이, 시원해라. 뭐, 성비라네. 야, 이 나무들이 보존이 잘 됐네. 이 감나무네. 옛날에 피난와서 살 때는 뭐, 이거 전부 다 밭에 묵고 이랬겠네.
그렇겠네.
아,
이건 비각인가 보네, 안에.
이거 옆에만 했네. 좋은데? 세상 좋은데? 노란색 피지가 맞지?
유대사 묘래.
어.
그 정자까지만 갔다가, 이 서천으로 해서 그래 돌아가면 뭐 보람 있는 관광 되겠다. 근데 서천으로 미리 가서
그냥 짐승들은 저렇게 없겠다.
<laughs> 지금은 모르겠어.
큰 짐승이 있겠어? 다 잡아먹겠지. 비가 많이 오긴 많이 했는가.
아침에. 여기서 보면 이제 반대편의 경치를 조금 볼 수 있더라고. 이 신발 다 지금.
이건 좀 구간이다. 대우 넣어야 된다, 야. 대우 넣어야 돼. 야, 일로 오는 게 더 쉬워, 일로 오는 게. 좁은 길로. 이건 가팔라해. 저 가야 부여 보이겠네.
저 위에 올라가서만 보이겠는데? 똑같을 것 같은데, 밑에는.
조금. 조금. 야, 이것도 오래, 누가 또 오래된 거다, 이거.
저기가 산불 감지 초소가 저 앞에 있는데. 산불 감지 초소가 저 앞에 있어.
내가 가서 조만 부를게.
특별하게 시계가 안 좋아. 여기가 여기 최고봉.
근데 내려가는 데 없어.
없었어. 여기 나와놨어. 저거 유적 발굴지대.
이거 발굴이네.
여기도 뭐 다 발굴한대. 근데 여기도 옛날에 다 집터네. 뭐 딱 보이. 집터에 집터.
요 뭐 전부 다 뭐 성이 있으니까 요 뭐, 맞아, 그렇지만 그래요.
군사들 뭐 잠자는 데고 뭐 다 그런 거지 뭐.
그러니까 요 사람이 뭐, 말 그대로지 뭐.
아침에 밥 해주러 왔을 거고 뭐.
뭐 깨진 숟가락, 밥가락은 안 그래. 그냥 뭐 묻힌 것도 많고 뭐.
저 밑에가 좀, 저 밑에가 저거 뭐야, 동네가 있었나 보네. 그 12월 말까지 발굴한다고. 출입 금지하네. 주변에 나무 정리 좀 해야 되겠다.
우리도 고무선 벌고 가다가 좀 나. 어, 좁다.
왜?
무궁무진하니까 뭐.
발굴하던 거 해야 되지 왜 못해?
어.
다음 세대한테.
아니, 돈이 없어.
아니 뭐 인건비하고 뭐 어제 뭐 하루에 얼마나 하나. 벌써 탈탈탈탈 털어갖고.
아, 이건 좋다. 풍수상으로도 좋은 데다 자리.
왜 이래? 좀 서로 다 바꿔.
위에는 나무인데.